네, 오늘은 신발들을 좀 추천드릴까 하는데 그 중에서도 블랙 컬러, 바로 올검 신발을 추천드릴까 합니다. 이런 검정색 신발들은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데 제가 마음에 드는 그런 블랙 컬러의 운동화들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네, 일단은 나이키에서 좀 추천을 드리면, 일단 나이키 하면 생각나는 가장 무난한 그런 블랙 컬러의 신발은 바로 이 에어포스죠. 이 올검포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무난하고 조금 스테디한 그런 아이템이라서 언제든지 무난하게 조금 힙스러운 느낌으로 착용하기 좋은 게 바로 이 올검포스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스테디라서 조금 빠르게 넘어가고 가격도 물론 저렴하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은 쿠키니, 나이키 에어 쿠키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예전에 추천해드린 그런 제품인데 그때보다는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지금 제 사이즈 기준으로는 이렇게 십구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올검 신발 중에서 굉장히 좀 독특하고 굉장히 또 특이한 그런 신발 중 하나죠. 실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이 스파이더맨, 약간 거미줄처럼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힙한 포인트가 되는 그런 신발이고, 그리고 디자인이 이렇게 세긴 한데 이게 전체적으로 올검이라서 막상 신으면 되게 무난합니다. 그리고 착용감도 굉장히 편하고, 그래서 조금 남들과 다른 좀 힙한 그런 올검 신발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에어 쿠키니 이 제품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 제품 나이키 필드 제너럴인데, 저는 이 컬러들 중에서 이 블랙 컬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발매가가 십일만 구천 원인데 지금 그거랑 비슷하죠? 오히려 훨씬 더 쌉니다. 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 십일만 원, 굉장히 저렴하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제가 구매해서 굉장히 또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쉐입이 굉장히 얄쌍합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에 비해서 이런 swoosh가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져 있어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뒷부분도 이런 식으로 나이키라고 적혀져 있고, 이게 단점이라고 하면 좀 많이 신으면 이 앞부분 있죠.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주름이 좀 져집니다. 근데 좀 안 예쁘게 주름이 져진달까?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고, 그리고 굽도 어떻게 보면 좀 낮은 편이다. 그 부분 말고는 디자인적으로는 무난하면서 예쁘니까 이 필드 제너럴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바로 이 제품. 이 제품은 나이키 에어맥스 플러스인데, 얘 같은 경우에도 저같이 스트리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그런 신발이고, 이 제품은 아까 보여드린 그런 쿠키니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에나멜 느낌으로 반짝반짝 빛이 나죠. 그리고 swoosh도 같은 검정색으로 들어가져 있는 특징이고, 이게 예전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이게 더 쌉니다. 지금 제 사이즈 기준으로 십칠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디자인에 비해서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all black이라서 어디에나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그런 신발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제품도 딱 보시면 이렇게 에어가 있어서 굉장히 착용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굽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에어맥스 플러스도 한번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은 나이키 그리고 자크뮈스가 콜라보한 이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뭐 워낙 유명하죠. 이 제품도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이 검정색이 제일 예쁜 것 같고, 일단 자크뮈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쉐입이 굉장히 특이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들이 약간 다른 신발과는 또 차별화된 그런 점이고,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예쁜데 일단 이 swoosh 부분이 귀엽게 은색으로 들어가서 이 부분도 굉장히 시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크뮈스 콜라보 치고 가격대가 또 저렴한 편이니까 이런 식으로 제 사이즈는 십팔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근데 다 괜찮은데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굽이 굉장히 낮죠. 저같이 약간 키가 작으신 분들은 조금 아쉽지 않나.
그래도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이 제품 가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제품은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게 딱 십일월 일일에 출시했는데 지금 발매가가 십일만 구천 원인데 뭐 십만 원, 십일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지금까지 나이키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모델이고, 아무튼 이것도 약간 필드 제너럴이랑 비슷하게 그런 컬러감이죠. 스우시 흰색으로 들어가져 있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니까 이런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바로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아디다스. 아디다스에서는 사실 그렇게 볼 제품이 많이 없더라고요. 물론 제가 아디다스 신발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그런 편도 아니고, 일단은 이 제품, 이 제품은 스탠 스미스 데콘이죠. 얘 같은 경우에도 워낙 뭐 미디어에서 많이 소개돼서 아마 아실 분들은 다 아실 텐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 솔직히 너무 예쁘더라고요. 일단 오늘 영상의 취지, 올검 신발에 굉장히 특화된 신발이고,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반적인 스탠 스미스 그런 쉐입인데 약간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겨지는 그런 쉐입입니다. 약간 그런 맛 때문에 굉장히 또 쿨하게 잘 신을 것 같아요. resell이 좀 붙긴 했네요. 아마 인기가 너무 많아서 resell이 좀 붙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 제품이 약간 잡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이렇게 실루엣이 예쁘게 무너집니다. 이런 식으로 착용샷이 굉장히 예쁘죠. 아마 구매하면 굉장히 잘 신을 것 같아요. 무난하게 어디에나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그 다음은 이 제품. 이 제품은 아디다스랑 송포드뮤트 콜라보 제품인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검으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일단 이 신발 자체의 소재가 이런 식으로 특이하죠. 이렇게 좀 hairy하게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이 부분 때문에 훨씬 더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나고, 보시면 굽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송폴드뮤트라고 공공일 또 이렇게 적혀져 있죠. 이 제품은 발매가가 이십만 원 초반대인데 지금 제 사이즈로는 이십사만 원, 이십칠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보시면 앞에도 송포드뮤트라고 적혀져 있는 게 특징이고, 원래 아디다스 하면 삼바, 가젤 이런 것들이 많이 떠오르잖아요. 약간 그런 쉐입이 아니라 그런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뭉툭한 그런 쉐입이고, 이런 아코 부분은 또 이런 식으로 메쉬 소재로 들어가져 있는 특징이고, 그래서 이런 소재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 부분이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아마 저도 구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제품입니다. 네, 그 다음은 아식스. 아식스 제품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안전화로 나온 제품이고, 그래서 이렇게 안전화로 나왔다 보니까 굉장히 또 튼튼한 게 특징이고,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가격대가 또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렇게 십일만 원 그리고 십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런 블랙 컬러에 이런 아식스 로고가 화이트 컬러로 또 포인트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이렇게 신발끈으로 되어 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벨크로, 이런 찍찍이로 되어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벨크로도 벨크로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앞코가 또 살짝 들려져 있어요. 이렇게 착용하신 사진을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무난한 그런 올블랙 신발이죠. 위에서 떨어뜨려 봤을 때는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벨크로를 채워서 착용해 주시면 또 굉장히 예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투박한 느낌이라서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식스 윈잡 제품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아식스 그리고 산산기어가 콜라보한 제품이고, 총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 컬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완전히 진한 그런 블랙 컬러는 아니고 약간 어두운 그레이 컬러랑 이렇게 하늘색으로 포인트가 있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일단 이 제품도 산산기어 콜라보 치고는 그렇게 가격대가 많이 안 올랐습니다.
이십삼만 원 아니면 십구만 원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일단 저는 이 컬러감의 조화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끈이 아니라 조일 수 있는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서 훨씬 더 아웃도어틱한 그런 느낌이 나죠. 전체적인 아식스 스타일의 이런 산산기어의 특징들을 잘 넣은 것 같고, 이렇게 혀 부분에는 한쪽에는 아식스, 그리고 한쪽에는 산산기어 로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아식스 로고가 있잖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등고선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약간 아웃도어틱한 그런 느낌이 나서, 그래서 이 아식스 산산기어 콜라보 제품 마음에 드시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이 제품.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콜라보 제품인데 이건 더뮤지엄 비지터랑 콜라보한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제 생각에는 진짜 예쁘게 잘 콜라보한 것 같은데 은근히 resell가가 많이 안 올랐더라고요. 이게 보시면 발매가가 이십사만 구천 원인데 지금 제 사이즈 기준으로는 이십오만 원, 이렇게 이십오만 원대죠. 일단 전체적인 젤카야노 모델에 이렇게 더 뮤지엄 비지터만의 느낌으로 잘 들어가져 있고, 이런 블랙 컬러들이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게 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 뒷면에 더 뮤지엄 비지터라고 적혀져 있는 게 특징이고, 밑창도 이렇게 black and gray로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컬러감을 굉장히 잘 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식스 로고도 보시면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그레이 컬러에서 블랙으로 쭉 이어지는 느낌, 그리고 반대쪽에는 아식스라고 또 적혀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일단 이 혀 부분이죠. 혀 부분에 이 아식스 로고가 크게 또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블루 컬러도 예쁘지만 오늘은 올블랙 신발 추천이니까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이 제품도 마음에 드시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뉴발란스. 뉴발란스에서 최근에 이 제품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출시일이 십일월 십사일이라고 적혀져 있죠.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실물로 봤는데도 굉장히 예뻤습니다. 이게 블랙 마그넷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블랙 컬러가 있고 네이비 컬러가 있습니다. 물론 둘 다 예쁘긴 하지만 무난하게 착용할 거는 블랙 컬러인 것 같고, 저는 일단 이 뉴발란스에서 이 일구공육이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인 제품이 많더라고요. 아무튼 이 신발도 전체적으로 이런 all black 컬러에 자세히 보시면 이런 격자 무늬에 이런 포인트가 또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은은한 포인트가 되면서 굉장히 예쁜 것 같고, 이 제품은 지금 이십삼만 원, 이렇게 이십삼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실제 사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포인트들이라든지 이런 컬러감 때문에 훨씬 더 힙한 느낌이 나는 그런 신발이고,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바지랑 매치해도 굉장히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일단 굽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제품은 저도 구매를 할까 말까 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 이 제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일단 가격대가 또 굉장히 저렴한 그런 뉴발란스 라인이고, 이 제품은 지금 제 사이즈로는 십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약간 뉴발란스답지 않게 좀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실루엣이 굉장히 담백하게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래서 이런 담백한 느낌 때문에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뉴발란스 로고도 보시면 자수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이런 outsole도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로 다 들어가져 있고, 뉴발란스 로고라든지 이런 신발끈은 화이트 컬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출시일이 저번 달에 나와가지고 아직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알지 못하는 그런 모델이고, 실제로 본 적도 없습니다. 실제로 신으신 분도 본 적도 없고, 전체적으로 밑창이 이렇게 플랫하죠. 그래서 아마 스케이트화로 나온 것 같은데 일상생활에서 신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가격대도 저렴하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컨버스. 일단 컨버스에서 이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가장 무난한 그런 컨버스 척 칠십 제품이고, 자세히 보시면 저희가 흔히 아는 그런 소재 컨버스가 아니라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신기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런 레더 소재로, 가죽 소재로 들어가져 있어서 흔히 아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서 이 부분이 굉장한 킥인 것 같고, 지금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팔만 원, 그리고 이백육십오 사이즈는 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일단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크고 남들과 다른 소재로 포인트 줄 수 있으니까 이 제품도 한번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런 느낌 하면 또 원스타가 빠질 수가 없죠. 이게 다른 원스타들은 갑자기 또 가격대가 팍 올라갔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 제품은 가격대가 좀 안정적... 뭐야, 아마 잘 찾아보면 싸게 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랑 이 제품이랑은 아마 다른 제품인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한 진짜 엄청 옛날에 샀거든요. 일단 원스타 자체가 이런 힙한 느낌을 주는데 이런 가죽 소재로 또 포인트를 줘서 굉장히 힙한 것 같고, 이게 사진상에는 이 스티치가 화이트 컬러로 되어져 있잖아요. 그거는 그건 아니네요. 이렇게 스티치가 보시면 블랙 컬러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아무튼 이게 예쁘긴 한데 지금 가격대가 좀 이상한데요. 그 다음은 이 제품. 이 제품은 컨버스 다크 섀도우 제품이고, 아, 이 제품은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사고 싶어요. 일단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예쁘죠. 얘가 릭 오웬스스럽게 잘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이런 밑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이렇게 살짝 누렇게 들어가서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으로 잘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컨버스 원스타 로고도 이런 식으로 좀 다르게 들어가져 있죠. 물론 가격대는 좀 있습니다. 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만 원, 삼십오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 일단 한 개 사놓으면 굉장히 또 잘 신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목이 높잖아요. 이렇게 하이라서 좀 불편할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멋쟁이들은 이런 것도 감수해야죠. 그리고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는 이 키높이 보이시죠? 이 무지막지한 이 키높이, 키를 또 의도치 않게 속일 수 있습니다. 좀 키가 커지는 그런 신발이고, 전체적인 실루엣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굉장히 힙하게 잘 들어가져 있어서 이 제품 마음에 드시면 한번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런 가죽 질감들이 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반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하죠. 이게 잘 안 보면, 아니 그냥 누가 봐도 반스가 아닌 것 같아요. 딱 봐도 클락스 느낌이죠. 하지만 이 제품 반스 카보 로우 블랙 제품이고, 저희가 흔히 아는 그런 반스의 실루엣이 아니라 진짜 클락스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일단 저렴해요. 일단 십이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그래서 저도 이 클락스가 없긴 한데 클락스 말고 이 제품 한번 구매해볼까 생각 중이고, 일단 전체적으로 이런 밑창이라든지 다 블랙 컬러로 들어가져 있어서 무난하게 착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스에 이런 제품도 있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반스 그리고 웍스아웃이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저번에도 많이 나왔지만 이거는 이번에 나온 제품이고, 그 중에서 반스 어센틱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고, 일단 전체적으로 이렇게 all 블랙 컬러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이런 블랙 컬러인데 이 옆 라인 있죠. 이 옆 라인이 또 그레이 컬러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코 쪽도 보시면 쭉 이런 그레이 컬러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이런 아일릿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실버 컬러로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리고 물론 이런 바닥은 안 보겠지만 바닥에 이렇게 웍스아웃이랑 콜라보했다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신발끈 끝쪽에도 웍스아웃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최근에 나와가지고 지금 웍스아웃에서 십일만 원 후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사이즈 이렇게 다 있죠. 그 다음은 살로몬인데 살로몬 중에서 이 제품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엑스티 윙스 투 제품이고, 솔직히 살로몬 하면 이 엑스티 식스가 많이들 보이잖아요. 근데 엑스티 식스는 너무 뭐랄까 이미지 소비가 많이 돼서 좀 무난한 느낌이라면 이 윙스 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엑스티 식스랑은 쉐입이 다르죠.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all black 컬러로 되어져 있는 게 특징이고, 이런 식으로 레드 컬러로 포인트가 또 가볍게 들어가져 있는 게 특징이고, 그래서 이 제품은 구매하고 정말 잘 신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 착용감 같은 경우에는 편안하고, 이 지금 크리마스 봤을 때 이렇게 사이즈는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잘 digging을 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무튼 이 제품도 마음에 드시면 한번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은 머렐. 머렐에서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또 예쁜 것 같고, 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죠. 원래 머렐의 이 하이드로목 있잖아요. 안에 이런 식으로 고어텍스라고 이렇게 또 안쪽에 신발 모양으로 돼 있어서 가을 겨울에도 잘 착용할 것 같고, 보통은 이게 없어서 여름에 약간 슬리퍼 느낌으로 크록스 느낌으로 착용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 가격대는 뭐 십팔만 원, 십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아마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이 제품도 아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미즈노. 일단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all black 컬러로 되어져 있죠. 지금 가격대는 이십사만 원대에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이 밑창 부분이 굉장히 특이하죠. 이 바지로 덮다 보니까 이 아래쪽 부분이 많이 노출되는데, 이 아래쪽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이 부분이 메리트가 큰 것 같고, 이렇게 착용샷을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좀 특이하죠. 이렇게 군데군데 구멍이 나 있는 게 굉장히 예쁜 것 같고, 아 그래서 이 제품도 정말 구매하고 싶네요. 그래서 이 미즈노도 마음에 드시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블랙 컬러의 신발들을 한번 추천드려봤는데 거의 다 제 개인적으로 예쁘다 생각하는 것들만 추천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블랙 컬러 총정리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다면 하나쯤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